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 쏘스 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부산 적중 예약건 6건 들어와 있습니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0일 금요경마, 5월 22일 일요경마에 해당하는 부산 경마. 자, 그 중에서 먼저 5월 20일 금요경마 8경주, 5월 20일 금요경마 8경주. 자, 7경주 얘기부터 먼저 가시죠. 5월 20일 금요경마 7경주서부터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되겠는데요. 자, 경주 조건은 경주 조건은 국내산 4등급 1200 핸디캡 일반 경주가 되겠습니다. 모닝 썬더. 요거 먼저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모닝 썬더입니다. 17전 뛴 가운데 2승 준우승 3회, 추입이 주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주 다부진 맛이 있는 마필입니다. 462kg의 마체중. 자, 직전 경주가 4월 15일 경주였어요. 1200m 뛰었고요. 어수가 기승에서 우승 차지하는데 1분 14초 7, 1200이었습니다. 이번 경주도 1200, 직전 경주도 1200. 그러면서 35초대에 35초 7에 해당하는 3F 타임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빠른 스퍼트 지수 수치가 나온 거죠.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무식하게 뛰는, 뻑뻑하게 뛰는 것도 아닙니다. 힘으로만 뛰고 뭐 이런 것도 아닙니다. 아주 부드러운 지세, 또 겸비하고 있는 놈입니다. 이 경주에서는, 직전 경주에서는 좀 외곽 전개로 분리했었는데 뭐 그 정도 전개쯤이야 라고 말이라도 하듯이 단거리 경주에서 외곽 좀 돌면 어떠냐 라고 말이라도 그렇게 어필이라도 하듯이, 예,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경주 이어나갔고 마지막에 이렇게 빼어난 3F 타임을 작성을 하면서 우승. 자, 모닝 썬더 내용 괜찮습니다. 다음에 성실시화가 되겠습니다. 자, 4번 뛰어가지고서 2번 2승 거두고 있는 중인데요. 494kg의 직전 마체중. 여기는 뭐 자유 2번, 4번의 실전 경주밖에 없지만 전개는 자유롭게 능통한 마필이구나 라는 것을 그냥 대번에 알 수 있는 이런 경주 내용과 결과를 내주고 있고, 체중도 괜찮고요. 걸음도 괜찮고 마방의 기대치도 굉장히 큰 마필이고, 성실시와 요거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고, 다음에 요겁니다. 마이 데스티니. 마이 데스티니 13전을 뛴 가운데 얘가 착수 우승은 한 차례밖에 없는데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13전을 뛴 가운데 우승은 한 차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준우승이 4번, 그 다음에 3착도 2번, 4착도 2번, 5착도 2번, 거의 다 불은 다 킵니다. 착순권 안에서 착순권 상금은 다 벌어갑니다. 자기 밥값은 다 벌어갑니다.
이번 경주 편성이 한 중급 정도 편성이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데 편성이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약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센 편성 아닙니다. 그러면은 마이 데스티니가 지금까지 뛰어온 내용 뭐 이런 경주 성격 봤을 때 뭐 착순권 진입은 또다시 유력해 보이고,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뛰면은 복승권 입상권으로 들어가는 거고, 두 타만 더 뛰면은 두 걸음만 더 뽑아내면은 우승권까지 갈 수도 있고, 이런 마필. 전개는 자유. 근데 이런 성적표를 보이고 있는 마필은 추입, 선입 요쪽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이거 요것만 성적표만 놓고 봐도, 예, 실제적으로 경주 모습도 이런 쪽인데 일단 뭐 자유라고 일단 인정해주고 가고요. 자유라고. 4월 29일 경주가 직전 경주 모습이었습니다. 1400 뛰었고요. 그 앞선에도 1400 뛰었고요. 계속 최근에 1400 뛰면서 여유 있는 모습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1200으로 거리는 줄었고, 그리고 이번 경주에서 선행 앞선 전개는 좀 쉽지 않아 보이고, 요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선입 추입으로 오면서 마지막 스퍼트 싸움, 마지막 final 3F 타임의 스퍼트 싸움으로 또 들어가는 것인데, 거기에서 이제 어디까지 올라올, 결코 이 흐름과 거리가, 이 거리가 거리상에 이렇게 이 1400, 1400 떴다고 그랬으니까 이 1200으로 들어가는 거리가 결코 얘한테 유리하지만은 않아요. 그런데 또 이 많은 착순권의 성적들이 다 쉬운 편성 속에서 쉽게 뛰면서 이렇게 얻은 게 아니거든요. 이 안에서 또 오는 자기만의 경쟁력이 또 있습니다. 착순권 안에 무조건 잡아놓고 가면서 거기서 그 안에서 한타를 더 노리는 그런 얘만의 특유의 그 경쟁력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해 주면서, 자, 여기에 세두의 마필 모닝썬더 성실씨와 마이 데스티니 그냥 마권이 나와버립니다. 이런 마필들이 말 상태 이상 없이 뭐 노쇼 없이 출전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 그러면 저는 이 안에서 실전 마권도 정리할 것이다. 요렇게까지 정리를 해 놓고요. 제대로 이제 왁구가 나와 있는 뭐 급한, 자, 기대가 모아지는 금요일 7경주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경주가 되는데, 5월 20일 금요일 8경주, 서울 8경주, 아니 부산 8경주 자리가 되겠습니다. 국내산 3등급 1800m 별정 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마필은 힐모입니다. 힐모. 여기 편성이 지금 8경주. 여기 편성이 굉장히 지금 세게 짜여질 것이라고 두수도 많고요. 두수도 굉장히 많고 또 편성도 세게 중상급 이상의 강한 편성으로 지금 짜여질 것이 예상이 되는 그런 편성, 출마 등록 현황이고 그런 예상되는 편성인데, 일단 이런 경주에서 뭔가 하나 심지 굳게 쭉 끝까지 뽑아내면서 같이 갈 수 있는 놈 하나 있으면은 든든하지요. 힐모입니다. 그게 저희한테는.
12전 뛴 가운데 3승에 준우승 5번 기록하고 있고요. 앞선 전개 선행이고 선행만 있으면은 좀 불안하지요. 무빙도 가능하다. 이 무빙도 가능하다라는 소리는 이제 선입도 가능하다라는 소리니까요. 자, 직전 경주가 3월 25일 경주였었고 1800대였습니다. 직전 경주도 1800대였고 시대가 기승을 해서 1분 17초 6, 36초 4, 36초 4의 3F 타임까지. 그 편성도 굉장히 강한 편성이었고, 자, 그 편성도 1800이었고 직전 경주에 그 편성도 강한 편성이었고, 휴양 이후에 이제 복귀 우승 요런 데 의미가 또 있었고, 자, 혼전 중에서 여기서는 힐모 쪽에다가 여기다가 중심을 좀 잡아놓고 그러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모. 다음에 5월 22일 일요경마 6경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경마 6경주입니다. 여기는 경주 조건이 2등급 경주이고요. 2등급. 2등급 경주에다가 거리는 1800입니다. 1800 별정 일반 경주. 자, 걸출한 마필들이 한 두두 나오는데 대암장군, 투혼의 밤석 요런 마필들이죠. 자, 먼저 대암장군이 어떻게 뛰는지 한번 먼저 보실까요? 한번 여기 한번 보시고 감상 한번 해보십시오. 대암장군의 모습입니다. 5번 게이트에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해서 5번 게이트에서 뛰는 대암장군 모습 여기 보이시죠? 다음에 안쪽에 빨간색 모자 3번 게이트에 소니킹이즈가 서승훈 기수가 기승했던 가운데 이제 준우승 옵니다. 그리고 3착으로는 6번 금마사이킥 김영군 기수가 탄 가운데 오고요. 요렇게가 이제 입상권, 이렇게가. 그리고 지금 선행에 나서 있는 마필은 2번마 해피피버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뭐 이제 유력한 입상 후보로 지목됐던 해피피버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쫓아오는 마필들이 굉장히 세고요. 소니킹이즈는 좀 복병마 성격이었었지요. 그런데 이제 기대 이상으로 선전했던 것이고, 근데 그 걔도 사이즈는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 편성에서 인기를 좀 덜 모았다 뿐이지, 예, 그렇게 뭐 말랑말랑한 뭐 그런 건 아니었다라는 거. 이렇게 이제 상대들을 좀 언급을 해드리는 것이, 전체 두수는 많지 않았지만 전체 이 편성이 약하지 않은 편성, 중급 편성 됐다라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선두로 부상을 하지요. 대암장군입니다. 맨 외곽 쪽에. 아주 밸런스도 좋고요. 얘랑 얘랑 옆에 있는 마필들과 걸음걸이 비교해 보십시오. 아주 우직하게 또 리드미컬하게 점두 운동 까닥까닥 하면서 다리 같이 움직이고 보폭 잡고 뒤에서 앞다리 끌어당기고 밑에 집어넣고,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옆에서 보면 이제 보폭도 보이죠. 예, 이러면서 이게 바로 대암장군의 모습, 대암장군의 걸음입니다. 보폭 굉장히 크고요. 그러면서 경쾌한 모습에, 저게 이제 1400경주에서 이제 우승한 모습인데, 저 랩 타임이 1분 25초 1입니다. 37초 8의 3F 타임이고요. 예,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경주 모습을 봤고요. 이게 1800 경주인데요. 앞에 본 건 1400. 거리가 이제 증가한 것에 대한 도전의 자리에 있는 대암장군인데 저 정도의 모습이라면 거리 증가해도 문제 없다. 지금 7전 4승 중입니다. 전개는 자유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직전 경주 때 마체중이 요거였습니다. 536. 예, 떠버리도 굉장히 좋지요. 예, 껍데기 좋습니다. 여기에 도전장을 던진 나랑 한번 붙어보자. 얘입니다. 투혼의 반석이 되겠습니다. 이 대암장군의 성적이 7전 4승. 이렇게. 다음에 여기 뒤에 미국산 4세 순말 딱 뒤에 다 보이시죠? 얘가 투혼의 반석의 지금 성적이 7전 3승, 준우승 2회, 3착도 1번, 한 회, 한 번 있고. 막상막하죠. 전적만 놓고 보면 두 마필 아주 삐까삐까 막상막하 대결 구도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 재미있는 두 마필 간에 아주 재미있는 그런 승부가 기대가 됩니다. 자, 직전 경주 모습도 투혼의 반석 4월 29일 날 1800 뛰어가지고서 그때 다시 발기수였는데 그때 이제 1800 뛰면서 1분 52초 4, 37초 4 이렇게 랩타임과 3랩타임. 얘도 걸음걸이는 보시면 완벽한 걸음걸이입니다. 흠잡을 데 없는 퍼펙트한 걸음걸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얘의 마체중은 직전 경주 마체중이 504고요. 자, 두 마필 모두 다 별탈 없이 노쇼 없이 두 마필 모두 다 나와서 이제 붙을 수 있다라 그러면 상당히 그 재미있는 매치업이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여주고 똑같이 미국산 4세 순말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조교사도 토마스 조교사, 라이스 조교사의 외국인 조교사고 여러 측면에서 봤을 때 두 마필 간의 매치업이 굉장히 재밌다. 이렇게 봅니다. 이 두 마필이 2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다. 여기는 거리, 풀어야 될 숙제가 거리, 여기는 풀어야 될 숙제가 승군. 뭐 이제 이렇게 됐는데 뭐 이런 것들 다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이런 것들 다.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 다 문제되지 않습니다. 크게 얘네들의 경주력과 걸음걸이 봤을 때는. 자, 요 선에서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적중 예약권으로 나와 있는 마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보면은요. 금요경마 8경주 힐모어, 금요경마 7경주부터 다시 금요경마 7경주 모닝썬더 성실시와 마이데스티니, 금요경마 8경주 힐모어, 일요경마 6경주 부산, 지금 부산 대암장군과 투혼의 반석. 자, 이상 6건의 마필들 적중 예약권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